다이아부터. <laughs>
어, 생일! 생일!
안돼! 이춘향이요. 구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두 분 연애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요 아이요. 마크 어느 정도 아세요?
<laughs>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근데 마인크래프트의 맨 첫 번째 기본 마크 들어오자마자 알아야 되는 게 나무 캐는 거였어요.
네, 네.
근데 소풍님은 벌써 나무를 캤잖아요.
어, 나무 캘 줄 알아요.
이 정도면 오십 퍼센트를 벌써 달성하신 거예요.
네,
왜냐하면 마인크래프트의 물건을 만들 때는 무조건 거의 다 나무가 필요하기 때문에 굉장한 일을 해내신 겁니다.
네.
일단 뭐 기본적인 조합대 만들기 이런 거까지는 배웠죠?
좋아. 네. 배웠어요.
그럼 곡괭이나 그런 거 만드는 것도 배웠나요?
네. 니요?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일, 에.
그, 뭐지? 독, 도깨 만드는 거 아는데, 곡괭이랑 만드는 건 잘 몰라요.
음, 마크는 웬만해서는 현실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만드는 게 마크 모양처럼 만들면 돼요.
어휴, 너무 비행기 태우지 말아주세요.
일단은 조합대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네.
제작대?
네.
정보, 원목과 판자를 구분 못한다.
이거 아니고, 됐다.
구구.
이렇게 하고, 이거, 이거 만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나무로 만들 때에는 웬만해서는 원목 말고 판자로 이용 많이 하거든요. 모르겠다 싶으면
네.
소풍이 잘 부탁드립니다.
판자로 일단 만드셔도 돼요.
애가 좀 멍청해도 착합니다.
네.
일단은 맨 첫 번째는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서 돌을 캐고 돌로 이제 다른 칼이나 이런 거에 만드는 게 좋거든요.
네.
이제 곡괭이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곡괭이가 어떻게 생겼었죠?
네.
밑에 잡는 부분이 막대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 캘 수 있는 길쭉한 것들이 있죠?
어, 네. 네.
그럼 어떻게 생겼을까요? 한번 조합대를 클릭해서, 제작대를 클릭해서 대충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같이 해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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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그 다음 사실 이 마인크래프트 요즘은 이제 옛날에는 모드를 다운받아야지 이렇게 조합법을 알려줬는데 요즘은 이제 기본적으로 책이 있어서
정보, 물건 움직일 때 왼쪽 클릭, 오른쪽
네. 어,
모르면 그런 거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클릭, 쉬프트를 정확히 쓸 줄 모른다.
저 떨어졌습니다, 선생님.
아이, 괜찮습니다. 어차피 돌을 캐야 되기 때문에 잘하셨어요.
<laughs> 네.
돌이 어떤 걸까요?
음.
여기 중에서 돌이 있는데 돌이 어떤 걸까요?
에? 돌이 있다고요?
네.
이거?
한번 캐볼까요? 먹어봐요.
어, 이거 아닌가?
<gasps> 석기시대
어, 뭐야?
에.
발전과제를 달성하셨어요!
돌이 있다고요?
돌을?
어, 이거 뭐 이거 돌이에요? 이거 흙 아니에요?
네, 돌을 찾았습니다. 옆에 있는 게 흙이고 그게 돌이에요. 이제 그 돌을 캐서 이제 돌 곡괭이나 돌 칼을 만들 수 있어요.
어. 어. 근데 이거
소지자가
그리고
돌곡괭이랑 뭔 차이점이?
방송하는 중 맞습니까?
아, 야, 이거 또 X가 나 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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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 어, 철개 먹었다.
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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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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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뭐, 먹을 거 있으세요?
에휴, 여기, 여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니, 마을이 왜 이렇게 위험해요? 마을이 위험해. 아니, 아, 뭐야!
안 돼! 사람이 죽었어! 상점, 상점 안으로 일단 피신해요.
아니, 우리 일단, 일단 나중에, 나중에 볼까요? <laughs> 아, 너무 위험해요.
오케이, 일단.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저 근데 선생님 저 없어요, 아무것도. 저 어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또 뭐, 뭐 있, 먹을 것도 없으시죠?
나, 네, 없어요.
그러면 제가 이거 드릴게요.
아, 감사. 오, 이렇게 많이 줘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호이, 호이. 이거 때리면 아파요?
그, 그렇죠?
선생님 이거 나가면 안 되겠죠?
어, 얘네들이 아침이 되면 불이 타요.
네.
그럼 아침까지 그러면 기다려볼까요?
네. 아침, 아침은 얼마나 걸려?
오케이.
이거 너무 오래, 그 아침 때까지 우리 못 나가, 그러면?
원래는 죽이면 되긴 하는데
네.
한번 그러면 싸워볼까요? 앞에 있는 거.
양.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양땡님이 잡으시는데요? 우리 나갈까, 이 틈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좋아요. <laughs> 좋아, 좋아.
오케이, 그러면 어, 어디를, 어디로 팔까요?
음, 음,
뭔가 B로 오는 장소 있습니까?
음, 음, 여긴 뭐예요?
여기가 이게 지옥으로 가는 포탈이에요.
어, 저는 왜 안 들어가져요? 어, 뭐야?
거기, 거기 서 있어야 돼요.
응? 어, 뭐야?
여기가 바로 지옥입니다.
어, 저, 저, 저 죽을 듯?
짜란. 에?
어, 뭐야? 어,
정보, 주위는 다 파헤쳐져서 길을 헤매기 쉽다.
선생님.
아, 네.
죽었습니다.
<laughs> 아침이 되었으니 이제 안전해졌거든요?
네.
어느 방향으로 파는 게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광물 되게 잘 나오겠다 하는 방향이 있어요?
저기?
저쪽?
네.
오케이. 이쪽으로 파면은 이 집들과 만날 수 있으니까 그럼 조금 앞으로 가서 파요.
네.
아, 달리는 거가 이제 더블유더블유나 이제 컨트롤. 컨트롤 누르시면 되거든요. 왼쪽 손 컨트롤.
네. 어, 컨트롤요?
네네네. 시프트 말고 컨트롤. <laughs> 아, 좀 빨라졌죠?
오.
그리고 마크는 뛸 때 사실 스페이스바를 눌러줘야 돼요.
어, 어지러워.
그래야 좀 더 빨라요.
이렇게요?
어지러우면 그냥 걸으셔도 괜찮아요.
아, 걸을게, 걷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
여기 조심, 선인장 안 받게 조심.
네.
어, 어디 가셨죠? <laughs> 그냥 거,
저, 저 여기 안에, 안에 이거 바뀌었습니다, 저.
이, 이, 이쪽으로 나오면 쉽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는 일자로 파면은 용암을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단 형식으로 파거든요.
네. 근데 일자로 가면 왜 용암을 만나요?
그러니까 일자가 그 일자가 아니고 이렇게 일자로 내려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밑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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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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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 아, 잠, 잠깐만요.
아이고. 오, 뭐야?
잠깐만요. 제가 올라가서 물 없애드릴게요. 오케이. 쌓아서 올라오시면 돼요.
응?
쌓을 거 없어요?
아, 이렇게요?
네네네네네네. 어, 어디까지 올라가시는 <laughs> 거죠? 저희 땅 파야죠?
아, 잠깐만요.
<laughs> 보통 이제 어, 마인크래프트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 게 다이아거든요?
네. 어, 다이아 어디서 주워요?
다이아는, 다이아는 에프 삼 누르시면 엑스 와이 제트 보이세요?
네.
그 중간에 있는 게 Y인데 높이에요, 높이. 그 높이가 십삼에서 구 사이에 다이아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 제가 바라보는 방향에 뭔가 새롭게 보이는 무언가가 있지 않나요?
화강암?
여기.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이제 돌로 한번 캐보세요.
이거 다이아인가?
돌곡괭이로.
어?
먹었을 때 뭐라고 뜨죠?
철광석.
맞아, 이건 철이에요, 철. 이거를 이제 구우면은 이런 철이 나와요. 여기 손에 들고 있는 철개. 이걸로 아까 전에 이런 철 곡괭이나 이런 더 좋은 거, 저 몸에 입은 것도 이 철로 만든 거예요.
오. 오.
이제 이거 캐서 소풍님도 갑옷 만들죠.
어?
어, 뭐야, 우리
수혜님 이거 아, 안 파져요.
되게 밑에까지 내려왔네요.
춘향좌 당신은 천사이것입니까?
그게 가장 밑에 있는 기반암이라고 절대 캘 수 없어요.
춘향좌 존경스럽습니다.
우리 지금 조금만 올라가죠? 여기까지 올라오세요. 저 있는 데까지.
Nope.
제가 내려갈게요.
어?
아, 횃불 때문에 그게 좀 잘 안 될 거예요. 그거 횃불 빼고 돌을 설치하셔야 돼요.
네.
다, 다 올라왔어요.
어, 네네네네. <laughs>
<laughs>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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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뭐, 무슨 색깔이죠?
노란색.
맞아요, 맞아요. 금색이죠?
아, 맞아요. 이거 금이에요?
네, 금이에요! 캐죠?
어, 어, 금 진짜 이거 금 팔 수 있어요?
당연하죠. 여기서 지금 땅에서 파는 광물들은 전부 다 상점에 팔 수 있어요.
어, 이거 그러면 저 빚 있거든요? 삼동화, 아, 삼은화, 오동화인가?
빚은 어쩌다가 <laughs> 생기신 거죠?
<laughs> 먹을 거, 먹을 게 없어가지고, 양띵님한테 빚져가지고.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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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누가 봐도 위험해 보이죠? 여기.
저기요? 아까 저기에 빠져 죽었어요.
맞아, 이거 용암이라서 빠지면 안 돼요.
음?
다음에 이제 그 동굴에 혼자 오실 때는 양동이에 물 담아 오시면 이렇게 물을 이렇게 뿌렸을 경우 용암이 흑요석으로 바뀌어서 밟아도 괜찮거든요.
네. 양, 물? 어, 이거 팔 수 있어요?
아, 이거는 근데 다이아 곡괭이부터 팔 수 있어요.
아, 십으로.
괜찮아요. 우리 다이아 구할 거잖아요.
좋아요. 어, 이거 뭐야?
그리고 용암 주위에 팔 때는 막 내려가서 파시면 용암 흘러 나와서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냉.
여기는 파지 말고 우리 아까 파던 데 쭉 파자.
냉. 아까 이쪽, 이쪽이었나?
길 잃을 수 있으니까 이쪽 방향으로 파면 될 듯?
슉슉, 슉슉. 언젠가는 이렇게 파다 보면 나오겠죠?
그렇죠?
다이아를 받고 싶은 곳이에요. 집도 짓고 싶은데.
그러면 이렇게 다이아를 이렇게 파면 된다는 거를 배웠으니까 집 지으러 가볼까요, 그러면?
아! 다이아도 얻고 싶은데.
아, 그러면 다이아부터. <laughs>
어! 선생님! 선생님!
안 돼!
<laughs> 선생님, 선생님, 저 템 어떡해요?
용암에 죽으면 웬만해서는 다, 다 타서 템이 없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근데 아니에요.
죄송해요.
철이랑 금이랑 캤는데 괜찮아요. 저는 어차피 <laughs> 상관없어서
저 어딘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어딨어요? <laughs>
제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이제 다른 마리니 분들 오시면
음.
쌩님 지금 답답해 죽을 것 같으면 휘파람 한번 불어주세요.
알려줄 수 있습니다.
아, 저, 저만한 마린이가 있을까요?
나중에 어
나, 나 같은 애 없.
나중에 오면은 알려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가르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아, 선생님.
혹시나 하다 모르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가 이거 하다가 채팅창에 또 물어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